자, 가보겠습니다. 제7회 에이스 동아리 내전리그 4강 2경기 1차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그 윤대협님 팀 대 스푼님 팀이죠. 자, 한번 가보죠. 자, 일단은 어제 크리스님이 안 계셨는데 그래도 이제 저쪽 누구죠? 그 크리스님 팀이 올라오셨고, 윤대협님 팀은 이제 저희랑 했었는데 강력한 모습 보여주시면서 4강전에 진출을 했죠. 일단 조합은 윤대협, 김준일, 채치수로 나오네요. 듀얼가드님은 뭐 김수겸 하시겠죠. 변덕규, 서태웅, 김수겸. 조합은 다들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밸런스도 좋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양팀 모두 다 할 말이 있고 다 밸런스도 굉장히 괜찮은 것 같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자, 일단은 윤대협님 팀이 점프를 가져가네요. 야, 김준일이 이제 3점 라인 밖에 계속 있다가 딱 슈페 나올 타이밍에 딱 안쪽으로 살짝 들어오면서 미드레인지 던졌죠. 아, nice! Nice block이었죠. 그러니까 초반에 원래 잘 안 들어갔는데 저게 들어가네요. 약간 기운이 좋죠, 이러면은. 자, 일단 윤대협님 팀이 블락에 이은 방금 공격 성공까지 해가지고 지금 4점 차. 아, 진짜 저기 실버백님이랑 크리스님 진짜 땀내 나네요. 아, 여기 땀내 여기까지 나는데? 와, 센터드 싸움. 부비부비.
자, 한번 가볼까?
아, 저런 농구 매력 있죠. 요즘에 볼 수 없는 저런 농구. 리바운드를 포기하는 팀도 많은데, 요즘 농구는.
말도 안 돼.
아, nice play. Nice play. 스푼님 좋았죠, 서태웅. 자, 윤대협님이 윤대협으로 굉장히 이제 잘 흔들어주고 있어요, 수비를 계속해서. 아, 후블라 잘 뛰었죠. 딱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계속 듀얼가드님이랑 이렇게 주고받으면서 티키타카 해주면서, 아, nice block 잘 쫓아갔죠. 확실히 수준 높은 경기에서는 수비가 굉장히 중요해요.
사실은 지금 뭔가 제가 그러니까 클래시컬한 센터들이잖아요. 지금 채치수, 변덕규 이렇게 보면은 그러니까 정통 센터들 느낌인데 약간 정통 센터들이 막 부비부비 하면서 리바운드 싸움, 박스 싸움 해주는 거가 의미가 없을 정도로 지금 굉장히 슛감들이 다 좋아요. 튕겨나오는 공이 많이 없죠. 조금 아쉽네요. 리바운드 싸움 보고 싶었는데. 이거 보세요. 다 들어가고 있어요. 웬만하면 다 들어가고 있죠. 자, 2점 차. 점수차는 그대로 나오고 있어요. 처음에 앞서가다 4점 차로 앞서갔죠. 그 주도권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죠. 자, 4점 차 굉장히 박빙이에요. 조현은 3, 아, 뭐지? 왜 에어 볼이 뜨지? 그래도 크리스님이 잘 리바운드 챙겨주면서 미드레인지로 다행히 넣었네요. 김수겸이 만회를 했죠. 결자해지. 아니, 혼자 해결한 건 아니지. 크리스님이 잡아줬으니까.
역시 승부는 이렇게 나와야 재미가 있.
변덕규 궁극기가 없었나요? 윤대협이 조금 빨리 차긴 했지, 궁이. 그쵸? 아, 김준일 나이스. 김준일 다이빙 저거 있죠. 다이빙 캐치. 굉장히 뭐라 그럴까요? 몸을 사리지 않는 그런 플레이? 좋았죠? 아, 다 들어가요. 윤대협님 다 들어가요. 와, 왜 내 건 안 들어가지? 잠재력 차인가 이게 역시? 아, 두야가드님 나이스. 사실은 좀 지금 점수를 넣었긴 했지만 아까 블락 당한, 그러니까 수비가 성공하면서 지금 점수가 조금 벌어졌죠.
자, 가볼까?
여기서 성공하면 6점 차인데 아까는 여기서 이제 성공했을 때 4점 차가 났었거든요. 저기도 300이에요. 300 윤대협이었구나. 근데 여기는 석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3점이 있기 때문에 조금 점수차가 벌어져도 금방 쫓아갈 수 있어요.
자, 한번 가볼까?
자, 300 윤대협. 300 윤대협의 플레이 한번 보죠. 자, 리바운드 나이스. 자, 이거 들어가면 1점 차 최대 동점. 최대 동점은 근데 안 들어갔어요. 지금 박스 싸움 지금 장난 아니죠. 지금 채치수랑 변덕규 지금 아우 좋아요.
먹여주자고!
싸움 나겠어요 지금 골 밑에서. 아우, 저게 센터지. 저게 센터지. 저게 센터. 또 들어가죠. 2점 차. 3점이 있기 때문에 방심하면 안 돼요. 조금 점차가 많이 벌어졌다고 해서 방심할 수는 없는 단계예요. 김준일도 슈페가 있기 때문에 저렇게 슈페 잘 활용해줘야겠죠. <laughs> 진짜 진짜.
부담되는데?
자, 또 오픈이에요. 또 오픈이에요. 또 오픈이에요.
자, 한번 가볼까?
와, 진짜 수준 높죠, 지금. 다들 그 성장도 되게 잘 돼 있고, 캐릭터들이. 그 다음에 실력도 출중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아까 그 티어 황벨 보셨죠? 지금 수준도 지금 딱 티어로만 보면은 딱 맞아요. 너무 재밌죠? 또 들어가나요, 듀얼가드님? 동점! 30초 남은 상태에서 동점 만들었어요. 와, 미쳤다.
자, 한번 가볼까?
그래서 수비 하나 성공해야겠죠, 역전하려면. 아, 근데 놓쳤어요. 아, 근데 안 들어가네요, 이게. 크리스님 나이스. 리바운드 김수겸 공격 켰죠? 삭삭삭. 나이스. 들어갔죠, 이거는. 역전! 스포님 처음으로 역전했어요. 아, 치수님 어서오세요. 치수님 어서오세요. 자, 가자, 가자, 가자. 자, 4초, 3초. 자, 궁극기 있겠죠?
아직 멀었다.
자, 이거 연장 가야죠. 이거 연장 가야죠. 이거 연장 가야죠. 자, 여기서 이제 연장 갔으니까 여기서 이제 점프 싸움 중요해요. 윤대현님 팀이 따네요. 역시 실버백님.
제법 역시 승부는 이렇게
아, 블락 전했어요. 루즈버는 서태웅. 스태웅이 가자.
이란 건 없어.
이거는 못 치죠. 이건 못 치죠. 나이스. 이러면은 스포님 팀이 주도권 가져왔죠. 지금 2대0으로 앞서, 아니, 그러니까 2점 차로 앞서가고 있죠. 이거 비었어요. 아, 이거 비었죠. 자, 동점 한번 보죠. 아, 스틸 나왔어요. 근데 아, 루즈볼까지 잡아주네요. 자, 이러면 아, 역전 찬스. 자꾸 등에다가 <laughs> 패스하고 있어요. <laughs>
만약 날 이기고 싶다면 더 연습하자.
와, 리틀 김수겸. 그러니까 김수겸 하이호환이 지금 방금 진짜 김수겸 느낌 났죠? 크로스오버 싹 해주면서 미드레인지. 아, 지금 윤대현님이 그 스프님을 완벽하게 봉쇄해주고 있어요. 이 정도면.
자, 한번 가볼까?
자, 채치수가 궁극기가 있는 것 같죠? 시간 끌다가 궁극기 쓰겠죠? 궁극기 쓰겠죠? 이거를 과연. 아, 블락 못했어요. 블락 못했어요. 3점이 들어가야 되는데. 아이고, 이게 안 들어갔네요. 이거 들어간다 그래도 사실 대세는 그렇게 큰 지장이 없었고. 자, 이렇게 해서 우여곡절 끝에 역전에 역전을 거듭하면서 결국 윤대협님 팀이 승리로 가져갔죠. 자, 1대0으로 윤대협님 팀이 앞서갑니다.